자, 이제는 주어를 다 써놓고 동사를 배웁니다. 뭘 배워? 동사. 음. 순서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숙인 순서가. 자, 우리는 주어를, 국어는 주어를 썼으면 마지막에 동사가 있잖아.
네.
그죠? 근데 영어는 주어 다음에 뭐다? 동사. 그래서 주어를 배워놓고 동사를 쓰는 거예요. 근데 방금 배웠겠지만 주어가 길다 짧다?
길다.
음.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다. 아, 이게 중요한 거야, 주어는. 한번 봐봐요. 이제 어, 물론 이제 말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방향을 정해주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이제 그 문법학자나 문법 교수들이 동사부터 강의를 해요. 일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 근데 이제 어, 여기 앞에 있는 교수는 어, 내 패턴이 있다 이거지. 음. 물론 동사도 중요하지만 순서의 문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문법이라는 자체를 쉽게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이해가 중요하다. 이해. 항상 이해가 중요하고 그걸 어떻게 기제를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명사부터 합니다. 동사를 하니까 보니까 나는 사랑합니다. 그녀를 사랑합니다. 그녀를 닫힙니다. 문이 찡그렸다 얼굴을 분다 바람이 열었다 문을. 자, 여러분 책에는 몇 페이지에 있죠? 백사십. 음, 내가 그걸 안 열어놨네요.
백사십육.
백사십육 페이지 이게 있어요?
아니, 글씨는 없는데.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사십육 페이지네요. 자, 이렇게 동사를 보면 여기를 봅시다. 동사를 보니까 이런 게 있죠? 음, 그러면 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다 이거지. 보여요? 뭔지 특징이? 을르를 필요하는 동사가 있고 을르를 필요하지 않는 동사가 있지. 우리가 을르를 필요하는 것을 우리가 타동사라고 한다. 무슨 동사? 타동사. 을르를 필요하지 않는 동사를 자동사라고 합니다. 알겠죠? 음. 그래서 동사는 움직이는 건데, 움직일 동자인데 자동사와 무슨 동사가 있다? 타동사가 있다. 알겠죠? 타는 남타야, 남타. 아, 자는 스스로 자자고. 그래서 옛날에 그 엄마들 세대, 선생님 세대에 타타타라는 노래가 있어요. 김국진이. 네가 나를 모르는데, 그지? 내가 너를 알겠느냐, 뭐 이런 노래에서 네가 너를 모르는데, 그죠? 음, 타타타, 남남남이라는 뜻이야. 이해됩니까? 음. 우리 공무원들은 나이가 좀 먹어서 이런 말을 해도 우리가 <laughs> 커뮤니케이션이 돼, 그지? 음, 중고등학한테 이런 말 하면, 음. <laughs> 자, 모르죠. 자, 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다. 여러분 옆에 보니까 시험이라는 게 일단 이것만 알고 갑시다. 시제가 있고 수의 일치가 있어. 시제는 뭐예요?
과거면 과거, 현재면 현재, 이게 동사의 시제야. 동사에 열두 가지 시제가 있고, 수의 일치라는 것은 주어, 동사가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어, 이게 이제 동사에서 배우는 겁니다. 알겠죠? 음. 자, 그래서 동사에는 자, 자, 이런 동사들이 있다. 동사를 쭉 보니까 자, 형식 동사로 보니까 일 형식부터 몇 형식까지가 있다? 오 형식까지. 많이 배웠죠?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으니까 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이런 거 안 해도 되겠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일 형식과 이 형식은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무슨 동사다? 자동사고, 삼 형식 이상이 무슨 동사다? 타동사다. 라고만 알고 계시라고. 알겠지? 그러면 자동사인데도 불구하고 일 형식하고 이 형식을 어떻게 구분하냐? 이 형식은 뭐가 있어요?
보어.
보어가 있죠. 그죠? 근데 여러분 너무 쉽습니다. 내가 적어놓은 것만 하세요. 공무원 시험에 이거밖에 안 나와요. 비동사. 이거 아까 하나 배웠죠? 비동사하고 비슷한 게 있어요. become, seem, appear, 자, look, sound, 같이 적어요. smell, taste, 자, feel, get, turn, go. 자, 칠판. 칠판 보세요. 자, 이렇게 비동사 become, seem, appear, look, sound, smell, taste. Look, sound, smell, taste, feel은 오감 동사죠. 지각 동사들. 이거 그냥 한 번에 외워버리면 되고, 비동사하고 become은 같은 동사고, seem, appear. 자, get, turn, go까지. 자, 이것만 자, 쓰는 거 멈추시고, smell이 있죠, smell. 그러니까 이건 몇 형식 동사다? 이 형식 동사다. 그럼 뒤에 뭐 있어야 된다? 보어. 보어로는 명사도 나올 수 있고 형용사도 나올 수 있다 했죠. 형용사지요. 그러니까 맞는 문장. 이해되셨어? 음. 자, 일 형식부터 한번 설명하고 갈게요. 일 형식부터. 일 형식. 자, 보세요. To school with my friends. 됐죠? 나는 갑니다. 그랬죠? 몇 형식? 일 형식. 근데 길어져요, 안 길어져요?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다. 됐습니까? 음. 자, 주어, 동사, 보어야. 그죠? 주어 자리는 항상 명사만 쓰죠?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동사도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죠?
네. 음, 네.
알겠지? 음, 음. 자, 여기 봐요. <laughs> 이코. 나 일 학년 때, 나는 이제 중학교 때 이것 때문에 문법을 내가 포기했어요.
맨투맨 오십오 페이지 나왔어요. 음, 새가 운다. The bird sings. 일형식이야. 새가 운다. 그죠? 그 밑에 또 일형식이 있어요. The bird sings sweetly. 엘와이가 붙어있죠? 그럼 뭐예요? 부사죠? 그럼 몇 형식이에요? 일형식이지. 나는 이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세 단어면 보어야. 이형식이야, 이게. <laughs> 그죠? 그 밑에 또 있어. The bird sings sweetly on the tree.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가 될 수 있죠? 이거 이해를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길어졌는데 또 일형식이야. 그 밑에 또 있어. The bird sings sweetly on the tree from morning to evening. From morning to evening. 부사가 될 수 있죠? 하, 책 찢어버렸어요. 그리고 나는 항상 내가 하는 문법은 오십오 페이지까지. <laughs> 그리고 안 넘어가는 거야. 여러분 혼자 하시면 그래. 혼자 하시면 하, 앞에는 새까맣는데 가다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grammar를 놓는 거야. 알겠죠? 이게 내가 이제 어느 순간에 보니까 딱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서 아 소리가 나더라고. 그래서 난 문법 끝나버리더라고. 음. 선생님은 내가 배웠어요. 내가. 나 혼자 배운 걸 여러분한테 한 이십여 년 강의하다 보니까 나만의 법칙이 생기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강의를 해야 되겠구나. 왜? 내가 아주 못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를 알아. 지금. 음. 감동이 올 거야. 막, 아, 이렇구나. 이게 관계대명사구나. 이게 동사구나. 재밌어야 돼요. 알겠지? 갔는데 막 일형식 동사 막 다 오십 개 가르쳐주고 이형식 동사 오십 개 가르쳐주고 막 큐하고 나옵니다. <laughs> 알겠죠? 이걸 언제 다 해? 막. 물론 외워놓으면 좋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공부는. 이해돼요? 일단 일형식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고, 이형식 동사는 주어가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는데 이런 동사들만 나오면 그냥 이형식이다. 여기까지만 하세요. 알겠죠? 음, 자, 삼형식 보세요. 동사가 나왔어요. 근데 타동사니까 뒤에 뭔가 목적어가 있어야 되죠? 목적어는 뭐가 있어야 돼요? 명사. 뭐라고요?
명사.
명사. 그래서 자, 명사 붙으면 여기다 을를만 붙이면 해석이 끝나는 겁니다. 우리는 만들었다 보트를. 됐어요? 네. 명사가 나와서 해석이 뭐가 돼야 된다고? 을를. 그래야 삼형식이야. 자, 이거 보세요. 나는 원한다. 마시기를 그랬죠. 을를이 없으니까 동사 동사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뭘 썼어요? to를 붙였어요. 알겠어요? 음. 그래서 목적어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을를 붙이면 되는 거야. 좀 이따 이제 to부정사 편에서 다시 자세하게 할게요. 알겠죠? 음. 자, 사형식은 해석이 뭐뭐에게 뭐뭐슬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보세요. 나는 주었다. 그에게 책을. 자, 그러면 가짜 목적어든 진짜 목적어든 잘 들어. 가짜 목적어든 진짜 목적어든 목적어지.
네.
그러니까 뭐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명사 두 개가 나오면 사형식이구나. 해석이 또 뭐가 돼야 된다? 뭐뭐에게 뭐뭐를. 알겠지? 이제 일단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됐어요? 음. 그 다음에 오형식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왔는데 일단 동사 다음에 목적의 명사가 나왔죠.
네.
명사가 나오니까 몇 형식 같아?
삼형식.
삼형식 같은데 우리는 만들었다 나를, 그는 만들었다 나를, 이가 내가 행복하게 했지요. 오형식은 여기 해석이 을를이 되지 않고 대부분 이나 가가 돼요. 그는 만들었다 내가 행복하게. 자, 을를로 해석이 되면 몇 형식? 삼형식. 뭐뭐에게로 해석이 되면 사형식. 이나 가로 해석이 되면 오형식이다. 어, 이런 말 누가 안 했을 거예요. <laughs> 알겠죠? 자, 또 중요한 거. 이나 가로 해석이 되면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되죠. 보어니까 주격 보어든 목적격 보어든 보어야. 보어니까 뭐가 나와야 된다? 명사 아니면 형용사가 나오는 거. 여기 뭐 나왔어요? 그러니까 맞는 문장이에요. 알겠어요? 음. 근데 여기 봐요. 우리는 선출했다. 이디를 뭐로? 대통령으로. 명사 나왔죠? 음, 맞는 문장이에요. 알겠죠? 음, 자, 이러면서 이제 동사의 정리를 끝냅니다. 동사는 크게 자동사와 타동사가 있는데 일형식과 이형식은 무슨 동사? 자동사. 삼형식 이상의 동사는 타동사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서 일형식과 이형식을 구별하는 방식은 몇 가지만 암기해주면 끝나는 것이고, 삼형식은 을를, 사형식은 뭐뭐에게, 오형식은 이나 가로 해석이 되고, 보어는 주격 보어든 목적격 보어든 항상 명사 아니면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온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알겠죠? 음, 자, 이게 수의 일치와 시제 일치로 이제 주어 동사에서 우리가 배우겠다. 됐습니까? 음.